안녕하세요. 오늘은 전립선암 수치와 기준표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립선 건강을 확인하는 가장 중요한 지표가 바로 PSA 수치인데요. 정상 범위는 0에서 4ngml입니다. 그런데 수치가 4에서 10 사이라면 회색지대, 즉 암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단계라 추가 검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10 이상이면 전립선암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정밀 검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럼 수치별로 살펴볼까요? 3.5는 정상 범위 아니지만 50세 이상이면 정기적인 추적이 필요합니다. 5는 경계 단계로 조직 검사를 권장합니다. 6에서 7은 명확한 비정상 수치로 암과 비대증 구분이 필요하고 8에서 9는 암 가능성이 더 높아 MRI와 조직 검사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15 이상은 암 가능성이 매우 높아서 적극적인 치료가 요구됩니다. PSA 수치가 올라가는 원인은 전립선염, 전립선 비대증, 암뿐 아니라 격렬한 운동이나 성관계 같은 일시적 요인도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중요한 건 수치가 계속 높거나 올라갈 때는 반드시 비뇨기과 전문의 상담을 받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조기 발견하면 치료 효과가 크기 때문에 정기 검진과 생활습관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참고로 전립선 비대증, 전립선염, 방광염, 관절염 등 각종 염증, 면역력, 모든 암에 좋은 음식, 국내산 100% 독성 없는 햇단호전 어린 개똥쑥 잎이 필요하신 분은 개똥쑥 전문 옹달샘 농장 직통전화 010-9402-9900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